이번 단어는 solemn입니다. 의미는 비장한, 장엄한, 엄숙한의 뜻인데요. 발음이 실제 solemn인지 원어민 발음 들어볼게요.
Solemn, solemn, solemn.
발음 왜곡이 거의 없죠? 때는 바야흐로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의 상황입니다. 이순신 장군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생즉사 사즉생. 자, 이순신 장군 목소리로 직접 들어볼게요.
살고자 하는 놈, 즉 살 놈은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는 놈은 살 것이다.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비장하고 엄숙한 분위기가 느껴지죠? solemn이라는 단어 그냥 암기하는 것보다는 그 단어의 뉘앙스나 느낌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준비해왔습니다.
유익하게 봤다면 좋아요를 누를 것이요, 컨텐츠를 가장 먼저 받아보고자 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이 필요할 것이다.
이번 단어는 miser입니다. 의미는 구두쇠 수전노이고요. 발음 왜곡이 있는지 원어민 발음으로 확인해 볼게요.
Miser, miser, miser.
자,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 아들이 아버지에게 천 원만 달라고 하네요. 자, 아버지는 한 달 전에 줬는데 또 달라냐고 하면서 따져 묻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많이 좀 달라고 해요. 자, 삼촌도 할아버지도 마이 줘라 하면서 구두쇠라고 비난합니다. miser라는 말은 구두쇠가 많이 들을 법한 말이니까 발음과 의미가 매우 밀접하죠.
He spoke in a solemn voice. He spoke in a solemn voice. His funeral was held in solemnity. His funeral was held in solemnity. He's a miser who only has money on the brain, in his mind. He's a miser who only has money on the brain, in his mind.